솔로라서 폭로. 오윤아, 레이싱 모델 시절의 어두운 진실. 지난 8일 SBS 플러스 솔로라서 방송에서 배우 오윤아가 그동안 감춰왔던 충격적 비밀과 내면의 상처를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시청자들의 가슴을 두드렸다. 오윤아는 자신이 레이싱 모델 출신이라는 사실이 가져다준 수많은 편견과 고난, 그리고 그로 인해 형성된 강인한 성격에 대해 고백하며 눈물과 분노, 그리고 극복의 의지를 생생하게 전달했다. 오윤아는 내 외모만으로 사람들의 시선을 받으니 언제나 레이싱 모델이라는 꼬리표가 붙여졌다며 자신의 과거를 되돌아보았다. 당시 신인 시절 화려한 조명 아래 무대에 섰던 그녀는 단지 아름다움 때문에 평가절하되었고 전문 배우로서 보여질 기회를 갖기 어려웠다는 이야기를 전했다. 사람들은 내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기 일쑤였어요. 그로 인해 제 성격이 더 세지고 방어적으로 변했다고 느낍니다. 라고 오윤아는 담담하면서도 날카로운 어조로 말했다. 방송에서는 오윤아가 과거의 아픔이 현재의 자신을 어떻게 단련시켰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생생하게 펼쳐졌다. 한때 여름철에도 목까지 올라오는 티셔츠와 긴 바지를 입어야만 했던 자신의 모습을 회상하며 당시 동료 이보영의 안 덥니? 라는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스트레스로 다가왔는지를 솔직하게 고백했다. 이와 같은 옷차림은 단순한 유행의 문제가 아니라 외부 세계가 자신을 어떻게 평가할지에 대한 두려움의 표현이었다. 오윤아의 고백은 단순한 회고를 넘어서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는 한편의 자기 극복 드라마와도 같았다. 그녀는 레이싱 모델 시절 겪었던 모든 편견과 상처들이 결국 나를 더욱 강인하게 만들었고 지금의 배우로서 성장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었다고 말하며 과거를 돌아보는 동시에 앞으로 나아갈 희망을 보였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후회나 안타까움이 아닌 오히려 자신을 더욱 굳건히 만들겠다는 굳은 다짐과 의지가 묻어났다. 또한 솔로라서에서 함께 방송을 이끌던 이수경과의 대화 속에서 두 사람은 각자의 어려움을 공유하며 서로에게 큰 위로와 공감을 전했다. 오윤아와 이수경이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레이싱 모델 출신이라는 사실에 국한되지 않았다. 이는 사회 전반에 만연한 외모와 표면적인 이미지에 대한 평가, 그리고 그러한 기준이 한 사람의 내면과 능력을 얼마나 훼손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심오한 성찰의 시간을 제공했다. 오윤아의 이야기는 방송 내내 생생한 이미지로 재현되었다. 그녀가 회상하는 장면마다 눈물로 얼룩진 기억들이 스크린에 아른거리며 과거의 아픔과 외로움이 생생하게 전해졌다. 당시 그녀의 모습은 단순한 레이싱 모델이 아닌 한 사람의 인간적인 고뇌와 불완전함이 그대로 드러난 채 세상의 편견에 맞서 싸우는 전사의 모습이었다.
그 모습은 마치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빛나던 불씨가 시간이 지나며 강렬한 불꽃으로 타오르는 과정과 같았다. 특히 방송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오윤아는 과거의 상처를 되돌아보며 내가 겪은 모든 아픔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고 앞으로도 나의 무기가 될 것이라는 강렬한 메시지를 남겼다. 이는 단순한 자기 고백을 넘어 같은 길을 걷고 있는 많은 이들에게 전하는 응원의 메시지였다. 여러분도 자신의 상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상처가 여러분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라는 그녀의 말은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으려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큰 용기를 주었다. 한편 오윤아의 이러한 솔직한 고백은 언론과 네티즌 사이에서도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다. 많은 팬들은 그녀의 용기 있는 이야기와 깨끗한 내면의 감동을 받았으며 오히려 레이싱 모델 출신이라는 배경이 그녀에게 더 인간적이고 진솔한 매력을 부여했다는 평을 내놓았다. 또한 이번 방송을 계기로 외모에 의한 편견과 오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잠재력을 억누르고 있는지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다시 한번 촉발되었다. 이렇듯 오윤아의 폭로는 단순한 개인의 고백을 넘어 외모와 이미지에 대한 사회적 편견, 그리고 그로 인한 개인의 상처와 성장에 대한 심도 깊은 성찰을 가져왔다. 그녀가 겪은 과거의 그림자와 그 그림자가 오늘의 자신을 어떻게 형성했는지를 여과 없이 보여준 이번 방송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지속적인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보인다. 결국 오윤아는 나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지만 큰 힘이 되기를 바란다며 자신의 상처가 누구에게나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는 메시지로 전해지기를 희망했다. 그녀의 이야기는 어떤 한 개인의 고통과 극복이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우리 사회가 마주하고 있는 편견의 문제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오늘의 방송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한 사람의 진솔한 고백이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잔잔한 감동과 자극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었다. 이번 솔로라서 방송은 오윤아의 충격적인 고백과 그 과거의 아픔을 생생하게 재조명함으로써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오락을 넘어 인간 본연의 고뇌와 치유, 그리고 재탄생의 과정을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다. 오윤아의 이야기는 어둠 속에서 빛을 찾아 나서는 모든 이들에게 강렬한 메시지와 함께 오랜 기억 속 잊혀지지 않을 한 장면으로 남게 될 것이다.